추적추적 뉴욕에 비가 내리네요. 잠깐 뉴욕에 왔어요. 방구석 뉴욕이요. 오늘은 르뱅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뉴욕 르뱅 베이커리에서 겉바속촉으로 엄청 유명하다고 하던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초콜릿을 썰어줍니다. 레시피는 보통 초코랑 화이트 초코를 사용하라고 했는데 저는 화이트 초코가 없어서 쿠앤크로 대체했어요. Baking is my way. 초콜릿을 잘게 쪼사버렸으면 다음은 호두를 쪼사버릴 차례. 칼 들었다고 떠는 호두들, 호들을 호들 호들호들. 일단 잘게 조사줍니다. 사방으로 튀는 호두들. 더 효율적인 무기, 아니 요리도구를 준비해줍니다. 흘리지 않게 호두를 넣어줍니다. 절구에 호두를 넣었으면 신나게 빻아줍니다. 덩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자진모리로 신나게 빻았으면 준비 완료. 이젠 버터를 준비해줍니다. 버터가 준비되었으면 버터들이 뭉쳐질 때까지 섞어줍니다. 어느 정도 뭉쳐지면 중력분이랑 강력분을 1:4 비율로 넣어줍니다. 그러고 shake it shake it. 섞다가 깜빡한 베이킹 파우더도 넣어줍니다. 사실 섞다가 조금씩 나눠서 넣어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 그런 거 없이 설탕이랑 초콜릿도 싸그리 싹싹 넣어줍니다. 베이킹은 my way니까. 다시 shake it shake it. 가루가 어느 정도 뭉쳐졌을 때 호두도 투하시켜줍니다. 다시 잘 뭉쳐주고 계란물도 투하. 이제 본격적으로 반죽해줍니다. 이 정도 점성의 반죽이 되면 난장판이 되어 있을 겁니다. 난장판이 되어버린 주방을 뒤로 한 채로 큰 주걱을 이용해서 적당량 반죽을 덜어줍니다.
다 덜었으면 이쁘게 정돈해줍니다. 아이 예뻐라. 이제 랩으로 반죽을 밀봉해주고 냉장고에서 2시간 동안 휴지시켜줍니다. 2시간 동안 심심해할 반죽들을 위해 반죽 잘 자라고 기타도 연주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독학 1일차의 로망스. 그만 듣도록 하자. 진짜 미친다. 다음날 오후. 반죽들이 피곤하다고 해서 더 재웠어요. 아니, 절대 까먹은 거 아니에요. 진짜. 휴지시켜준 반죽들의 랩을 벗기고 에어프라이기를 준비해줍니다. 에어프라이기에 종이 호일을 깔고 차곡차곡 반죽들을 넣어줍니다. 에어프라이기 온도를 180도에 맞춰주고 20분 돌렸어요. 20분이 지나면 빵을 꺼내주고 종이 호일을 빼면서 빵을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어우, 빵이 너무 자유분방하게 떨어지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당황하지 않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젓가락으로 잘 정렬해주면 끝! 참 쉽죠? 다시 에어프라이기로 15분 구워줍니다. 그러면 맛있는 르뱅 쿠키 완성! 윤기 흐르시는 거 보이시나요? 여름이었다. 어떤 문장이든 여름이었다를 붙이면 깐지난다고 해서 붙여봤어요. 뉴요커 분위기 나게 아메리카노도 준비해줍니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